아유,
아이씨. 이거를 깨울 수도 없고 지금. 씨.
진짜 개미가 이걸 진짜 어떻게 잤대.
전화해볼까?
자고 있는데?
아유, 이 정도 시간이 충분히 잤지 뭘.
충전 R 영 R 문자.
아, 저기요. 진짜 전화합니까? <laughs> 아,
실시간. <laughs>
아니.
여보세요?
너 뭐해?
아,
왜?
너 뭐 하는데?
자요.
넌 어?
아.
몇 시야?
한시, 한시.
한시다. 너무 한시 넘었다 이 사람아.
응? 어?
한시 넘었다고 이 새끼.
자기가 제일 당황하고 있어.
자본다.
한시 십 분이야 이 사람아.
빨, 빨, 빨리 컴퓨터 키고 들어오라 그래.
아, 주말에 합시다. 주말에 시간 돼요.
아니, 지금, 지금 들어오라 그래.
지금 와봐. <laughs>
아, 지금 안 되면 나 좀 이따 학원 가야 돼.
아,
아.
그러면 있잖아, 니
음.
너 저번에 버튼 찾기 한 거 있지?
아, 버튼 찾기? 응.
그 어딘지 기억나냐?
아, 아니, 전혀 기억 안 나. 진짜 다 까먹었다.
아니, 바로 끝내기 아니냐?
<laughs> 기억 안 난다 어떡해?
<laughs>
<laughs> 아 근데 끄는 거 미안하다. <laughs>
아, 너무 매정하게 끄는 거 아니야?